아, 나 알아, 다.
니네들 여기서 하는 거야.
일 점 구칠.
너 몇 초 찍었어?
일 점 구.
먹기 전에 훈련 마치고 방키 드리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아니요, 찍어줄까? 수진이 얼빡으로 나와.
대학생이 되어 있고 어, 그런 생각이 나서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갑시다. 자, 자, 자. Let's go, let's go, let's go. 사백십구.
여기 아니야.
샤워실이 있자. 아, 그렇구나.
샤워실 따로야? 어, 무서운데?
우와, 야, 여기 뭐야?
야, 야, 여기 뭐야?
야, 여기 개 좋은데?
거기 꽂아야 돼, 카드 여기.
수진아.
나 아니잖아.
야. 야, 아, 됐다.
거기도 있네.
아, 반대, 반대. 에?
됐어.
여기 미국 호텔. 이거 모아줘.
누구 방이야?
이거 이거 모아줘, 모아줘, 모아줘.
예원이랑.
얘들아, 저기 앞에 식당 있거든, 왼쪽.
두둥.
여기 아닌데?
어? 여기 아니었어?
아무도 없는데.
아, 여기다. 안녕하세요. 짱.
나 비닐장갑.
얘들아, 말해줄게. 우리 한국이잖아. 편의점에 뭐 많이 살 필요 없어. 다 먹던 거야. 음료수 하나, 뭐 과자.
아니,
왜냐면은 뭐지?
에이.
야, 비주얼이.
예, 네.
네요. 네.
있어서 하는 거 보고 방법을 조금 습득한 것 같다. 워크샵이 힘들 줄 알았는데 재밌어서 놀랐다. 계속 함께 하다 보니 내가 얻어가는 것도 많고 다른 사람이 내가 하는 걸 보고 얻어가는 게 많았다는 점이 좋았다. 국제대회 때는 내가 나를 잘 다스리고 내 마음을 컨트롤해서 좋은 대회 결과를 얻고 싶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했죠? 네. 자, 이제 중학교 학생도 박수아, 김태림. 네, 계단 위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예, 일렬로 쭉 쓰세요. 지금 호명한 순서대로, 이름, 이름 순서대로. 네, 강예원, 박수아 선수입니다. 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초등
네, 어, 키움이 대구는 처음으로 온 시구거든요. 엑센들부터 지금까지 쭉 무대에 좋아했는데 제가 올 때마다 항상 이겼습니다.